네, 반갑습니다. 아재입니다. 자, 저녁 식사들은 다들 하셨는지요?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는 시간이 저녁 시간이 조금 지나긴 했는데 9시가 조금 전이라서 한번 여쭤봤고요. 무료 채굴이나 다른 쉽게 채굴하는 게 있는가 싶어가지고 정보 서칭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이미 상장을 했고 가격도 조금 많이 빠져 있고 그래가지고 또 상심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열심히 정보를 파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색다른 녀석을 소개를 조금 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일단 인내심이 조금 필요해야 될 것 같고요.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파이코인 채굴 할 때는 저희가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눌러줬지만, 앞에 제가 업로드했던 영상 두 개는 이제 PC로 하는 거죠. 구글 크롬 데스크탑을 열고 열어놓으면 채굴이 되는, 그거는 이제 크게 손이 많이 안 가잖아요. 인터넷 구글 크롬만 열어놓으면 되니까, 대시보드만. 하지만 이건 조금 달라요. 이건 왜 다르냐? 이름은 일단 소개를 드릴게요. HUB AI입니다. HUB AI. 그리고 댓글을 달아가지고 채굴을 하는 시스템이에요. 조금 생소하죠? <laughs> 그리고 얼마 전에 바이낸스나 다른 거래소에 상장을 했던 카이토라는 코인이 예전에 이런 모티브였는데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그래서 뭐가 다른지 설명을 약간 드리겠습니다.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면서, 자, 일단 KAITO, 얘는 벌써 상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가격도 상당히 2,200원대네요. <clears throat> 그래도 이것도 조금 빠진 거예요. 상장하고 조금 빠지고 있는 거라서 지금 거래소들도 대형 거래소에 거진 다 상장을 했습니다. 바이낸스까지. 거래량 볼륨도 바이낸스에서 지금 제일 많이 터져주고 있고요. 그 다음 비트겟, Gate.io, MEXC 대형 거래소들에서 제일 많이 터지네요. 자, 카이토까지는 이제 확인을 했죠. 근데 뭐가 다르냐? 카이토는 일반 유저들이 채굴을 참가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그 트위터 있잖아요. 트위터요. 그 팔로우 수가 어느 정도 보유를 해야 돼요. 인원 제한이 있었어요. 근데 트위터 팔로우, 트위터를 사용하시는, 예전에 많이 사용을 했는데 요즘에는 사용을 많이 안 하시고, 요즘에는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틱톡이나 이런 걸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트위터를 많이 이용을 안 하잖아요. 해외 분들은 뭐 트위터도 많이 사용을 하시니까 뭐 참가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뭐 KAITO 같은 경우에는 저도 뭐 트윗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이걸 못 했었어요. 근데 지금 오늘 소개드릴 HUB AI는 그런 거 필요 없이 참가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초기니까 조금 들어가 봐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어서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인내심과 노력이 조금 필요해요. 방법이 댓글을 달아야 되기 때문에 댓글을 달고 관리자가 확인을 하고 포인트를 지급을 해주는 방식이라서 인내심과 노력, 끈기 이런 게 필요합니다. 자, 바로 가보실까요? 일단 여기는 HUB.AI 여기 홈페이지는 아니고요. 여기 개발자의 그 트윗입니다. 트윗에 들어와 봤는데 여기 홈페이지 링크도 나와 있고, 여기 보면은 팔로우 수가 보이시죠? 생각보다 참가를 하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많다. 요 정도 알아주시면 될 거고요. 우리가 어디다가 댓글을 달 거냐. 이 사람 트위터에다가 이 사람이 질문을 올리면 우리가 그냥 댓글을 달 거예요. 댓글을. 근데 무작정 이 트위터에 팔로잉을 하고 댓글을 다냐? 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천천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물. 이거는 구글 크롬 켜놓기만 해도 채굴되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앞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Gradient나 Blast처럼 켜놓기만 해도 되는 녀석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댓글 달아서 채굴하는 시스템이고요. 약간의 노가다가 필요하다. 그리고 트위터 계정이 있어야 됩니다. 트위터에 댓글을 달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디스코드, 이거는 커뮤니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채굴하는 사람과 개발자 그리고 관리자들의 뭐 소통의 공간, 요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고, 다른 타 코인이나 이런 것들도 디스코드나 뭐 텔레그램 이런 걸 활용을 하잖아요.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해서 그걸 디스코드로 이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디스코드도 나중에 가입을 할 겁니다. 그래서 트위터 계정과 디스코드 두 가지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휴먼, 인내심과 약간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댓글을 달아야 됩니다. 댓글을.
자, 홈페이지 들어왔고요. 홈페이지 링크는 유튜브 영상 아래 보시면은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시면 제 여기 HUB.AI 가입 링크 주소를 걸어 드릴 거예요. 그 링크를 누르시면 이런 홈페이지로 바로 들어오게 되고, 하단에는 제 referral 초대 코드가 보이실 테고, 예, 여기 X, 네, with X 요거 있죠. 트위터하고 연결을 할 거거든요. 요 놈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런 좌측에 이런 화면이 뜨실 거예요. X 트위터. 그러니까 이걸 꼭 누르시면 일단 트윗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네, 트윗 계정을 만드셔서 액세스를 하셔야 될 거고, 이미 저장이 개인정보가 트윗에 한번 연결하셨던 분들은 자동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화면이 바로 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가려 놓은 거는 제 얼굴 아이콘이 떠가지고 네, 가려놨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 앱 권한 부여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시면 조금 있다가 요런 화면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면은 follow hub on X, 네, 팔로우 창으로 가자. 그럼 보너스 10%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로우를 하는 게 좋겠죠. 자, 팔로우를 하게 되면 요런 화면으로 바뀝니다. 여기 아까 제일 처음 보여드렸던 이게 개발진들의 네, 트위터 계정이에요. 여기에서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팔로우를 눌러주시고 다시 아까 홈페이지 있던 창을 여시면 요런 화면으로 바뀌어 있으실 거예요. 이게 뭐냐, 이제 디스코드하고 연결하는 화면이거든요. Connect Discord Account. 이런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다시 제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X 누르고 또 로그인을 하시면 요런 창이 뜨실 거예요. 요런 창이 뜨시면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시면 허브가 내 디스코드에 접근하려 합니다. 뭐 내가 제공하는 거는 사용자명과 아바타 그리고 이메일 주소 요 정도기 때문에 뭐 다른 개인정보들은 뭐 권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승인을 눌러서 가입을 했고요. 다른 분들도 승인을 눌러 가지고 가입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승인을 누르면 네, 또 요런 화면이 뜹니다. 요런 화면이 join the 네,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누르시면은 요런 오른쪽에 화면이 떠요. 자, hub xo.xyz. 예, 초대를 받았다. 여기 위에 파란색 버튼이 있을 거예요. 네, 수락해 가셔가지고 참가 초대 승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디스코드에 들어왔어요. 승인을 했으니까. 들어오면 왼쪽에 네, 뭔가 또 하나의 디스코드에서 승인을 받아야 되죠. 두 개의 창이 두 개만 보이고 밑으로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럼 여기 위에 네, 뭐라 뭐라 해놨습니다. 영어로. 뭘 물어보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밑에 네, 요 녀석 아이콘을 누르시면 밑에 자동으로 봇이 요런 문구를 주거든요. OX, 뭐 OHOD 요거를 적어라. 이게 아니고 밑에 친절히 select를 안 적고 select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문자열을 찾으셔 가지고 그냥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클릭만 하시면 바로 승인이 되면서 요렇게 안 보이던, 네, 오른쪽에 보이시죠? 안 보이던 막 게시판들이 쭉 열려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커뮤니티 활동을 할 수 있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HUB.AI 대시보드 홈페이지 창으로 들어와 있죠. 여기 들어오시면 일단 로그인이 되어 있고 상단에는 네, 제 그게 뭐지? 계정 이름이 보일 거고 밑에는 토탈 포인트가 표시가 될 거고, 네, 요런 화면이 뜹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점 4개짜리 피드를 눌러주세요. 피드 여기 가서 뭐 할 거냐면 댓글을 쓸 거예요. 댓글을. 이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걸 해서 포인트를 얻는 거기 때문에 피드를 누르시고 들어가면 이렇게 막 창들이 질문들이 많아요. 질문 한 가지의 질문, 질문, 질문. 아래에 보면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이 질문을 하고 나고 또 시일이 지나보면 매일 이게 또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바뀌고 계속 갱신되기 때문에 갱신되는 것마다 질문 안 했던 것마다 그냥 댓글을 다시면 됩니다. 이 Train the AI 이걸 누르시면 이 질문에 관한 네, 트윗 계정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럼 그 트윗 계정에 댓글만 다시면 됩니다. 근데 댓글을 어떻게 다냐? 영어로 하셔도 되고, 네, 한글로 적으셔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뭐 쓸데없는 뭐 댓글을 달면 포인트를 안 주겠죠. 관리자가 아이 뭐 성의가 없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준비물에 뭘 적어놨었죠? 약간의 생각을 하셔가지고 답변을 해주셔야 된다. 그래야 관리자가 보고 네, 승인을 하고 포인트를 네, 지급을 해준다. 아, 근데 생각하고 댓글 달기가 너무 어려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요즘에 AI 잘 되어 있잖아요. 네, 챗GPT, 뭐 딥시크, 그 다음 그렉, 뭐 네이버, 뭐 이런 식으로 AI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요 안에 트윗에 나와 있는 질문이 있잖아요. 질문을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컨트롤 V 해가지고 이 질문에 대한 답변 좀 줘, 답변 좀 적어줘, 이런 식으로 하면 AI가 영어로 쭉 나열을 해줍니다. 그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댓글을 다시면 만점입니다. 만점. 그렇게 해서 우리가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대시보드 메인 화면 창으로 나오면 네, 여기 만약에 관리자가 승인을 했다면 여기 포인트가 쌓이실 거예요. 포인트. 그리고 포인트를 이런 식으로 계속 쌓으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 아까 피드 창 밑에 보면 대시보드에 밑에 리워드, 네, 선물 보따리 아이콘이 있죠. 그 리워드 탭을 들어갑니다. Reward 탭. 리워드 탭에 들어가시면 여기 제가 쌓아왔던 포인트 있잖아요. 포인트 값 대비해 가지고 뭔가 여기 우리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목록들이 여기 표시가 됩니다. 표시가. 그렇기 때문에 네, 피드와 리워드를 잘 활용하셔 가지고 댓글 채굴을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댓글 알바 아닙니다. 댓글 채굴이에요. 아까 제일 처음 화면에 뭐가 있었죠? 네, KAITO. HUB AI도 나중에 또 시일이 지나고 나면 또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채굴을 하는 거고요. 지금 glass나 Gradient나 뭐 HUB AI나 이런 거 이외에도 수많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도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도 있고요. 자꾸 앞으로 생겨나는 프로젝트들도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기대감을 가지고 이런 걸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한번 다른 것들도 무료로 채굴을 해보면서 이런 것들도 소개를 드리면서 저도 한 번은 해볼 의향이 높거든요. 그래서 소개를 드리는 거고. 자, 소개는 이미 다 드렸고 바로 셋업을 하러 한번 가보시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몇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지금 자료도 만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